귓가에 춤을 추며 속삭이는 말, 난 네가 참 좋아. 모기 쟁분에서 모기가 속삭이는 비춘 노래 한 한편의 서정화 서정희 민조시 진선미 삶의 미학 생사초월신 셋넷 달려 솟아 하두 셋넷 달려 하나 둘 생의 기쁨 보람찬 행복 잘 꾸며가시길 어리랑 아리랑 아리랑. 귓가에 춤을 추며 속삭이는 말, 난 네가 참 좋아. 모기 쟁분에서 모기가 속삭이는 비춘 노래 한 한편의 서정화 서정희 민조시 진선미 삶의 미학 생사초월신 셋넷 달려 솟아 하두 셋넷 달려 하나 둘 생의 기쁨 보람찬 행복 잘 꾸며가시길 어리랑 아리랑 아리랑. 나의 유유야 속삭이는 말, 난 네가 참 좋아. 목이 쟁분에서 모기가 속삭이는 비춘 노래 한 한편의 서정화 서정희 민조시. 진선미 삶의 미학 생사초월신 셋넷 달려 솟아 하둘 셋 넷 달려 하나 둘 생의 기쁨 보람찬 행복 잘 꾸며가시길 어리랑 아리랑. 깃털 춤을 추며 속삭이는 말, 난 네가 참 좋아. 목이 챔분에서 모기가 속삭이는 비춘 노래 한 한편의 서정화 서정희 민조시. 진선미 삶의 미학 생사초월신 셋넷 달려 솟아 하둘 셋 내 달려 하나 둘 생일 기쁨 보람찬 행복 잘 꾸며가시길 아리랑 아리랑.
예, 나이터로 나섭니다. 오늘은 구월 육일 글빛 명상. 어제 서정희 민주시인의 첫 시집, 음, 첫 시집 이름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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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단풍. 발행은 천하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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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합니다. 예, 예.